I can't hold you tight. I'll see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자, 아침 첫차로 도전합니다. 빠른 시작 끄고요. 이거 오랜만에 보네요. <laughs> 자, 이렇게 들어가서 이 잠금을 자꾸 빼먹어서 제가 항상 점수를 깎였죠. 아, 이거구나. 자, 운행 출발.
셀타님 어서오시고, 호엘님, 가브리엘님, 호엘님, 인사드립니다. 지난 5월 18일은요, 만 19세가 된 새내기 성인들을 축하하고 격려하는 성년의 날이었습니다.
이번엔 혼자서 느긋하게 미션을 깨기 위해 도전해 보겠습니다.
저도 대학생 때 성년의 날을 맞이해서 학과에서 장미꽃 한 송이를 받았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때는 이 성인이 된다는 것에 대해 뭔가 낯설고 또 맞지 않는 퍼즐을 맞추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강했는데, 어느새 시간은 많이 흘렀고 지금은 그때를 그리워하고 그때의 나이를 조금씩 부러워하는 지금의 나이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어른이 되고 싶나요? 또는 어떤 어른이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지금 어떤 어른이신가요? 아직 부족하다고요? 나는 잘 못하고 있다고요? 사람이라면 다 잘할 수는 없습니다.
시원시원하게 첫 번째 정류장까지 갑니다.
다 잘하면 로봇이지 어떻게 사람이겠어요? 사람이기에 실수도 하고 사람이기에 완벽해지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단 하나 못한다고 해서 좌절하거나 속상해하지 마세요. 신은 공평해서 누구에게나 잘하는 것 하나씩은 꼭 주시거든요. 분명히 여러분들 달란트 중에서도 잘하는 능력 하나씩은 꼭 있을 겁니다. 그 능력을 더 키우고 더 분발하시기 바랍니다. 첫 곡 박효신의 꿈으로 오늘 어른이 되어서라는 주제로 14번째 라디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저 큰일 났어요. 열나요. 감기 기운이 있으신 것 같은데 한번 온도 체크 한번 해보세요.
고요. 우리 갓효신님 목소리 좋죠. 호일님께서 저는 잘하는 게 뭘까요? 하셨는데, 제가 인트로 때 말씀드렸다시피
37.2도요. 조금 미열 있네요. 우선 조금 안정을 취하세요.
누가 누구에게든 하나씩은 있어요.
다른 거 하지 마시고.
하나 이상.
어떤 사람은 몰빵으로 주진 않잖아요.
첫 번째 정류장 목수의 문.
그렇게 불공평한 분은 아니거든요. 그 잘하는 거 하나를 찾는 것도 중요하고, 만약에 찾으셨다면은 그것을 잘
일단 조금 누워서 쉬다 계세요.
I think I'll need several tickets, please.
갖고 길러서 아주 훌륭한 원석으로 만드는 게
낮 노인 2장 거스름돈 없고요.
Thank you.
그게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일주일 일반 1장 거스름돈 2파운드
인트로에서 제가 대학교 때 이제 장미꽃 받았다는 얘기를 했는데, 이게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씀드리자면,
2유로겠죠.
그때 성년의 날 때 평소와 같이 그 강의 끝내고 나서 갑자기 신입생들을 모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더니만 장미꽃 하나씩 주대요, 한 송이씩. 그런데 여기서 저는 역차별을 당했습니다. 제가 공대거든요. 저는 장미를 받았고요. 장미 한 송이만 받았고요.
고!
제가 그때 신입생이 남자 30명에 여자 10명이었는데 이 여자 10명한테만 장미꽃과 향수까지 주더라고요. 아, 어허, 여기서 역시 공대는 역시 공대생 아름이다.
방지턱.
어찌됐건 여자면은 이런 혜택을 받는다 라는 교훈을 얻었던 성년의 날이었습니다.
자, 하차벨이 울렸기 때문에 내리기 전에 먼저 승차권부터 확인하고 문 열도록 하겠습니다.
그 한 송이 들고 집에 스쿨버스 타고 가면서 또 집까지 걸어가는 그 길이 왜 그렇게 멀고 힘들던지요. 그 장미꽃이요? 하루 만에 바로 시들어서요. 바로 버렸습니다. 애초에 받을 때부터 약간 시들어 있었어요. 불공평해요, 세상은 이렇게.
오, 깜짝아.
하지만 이런 세상을 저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I thought, what?
그래, 바로 한 명
제가
Oh, here you go.
걸렸죠.
인트로 때 질문을 했었죠. 어떤 어른이 되고 싶나요? 또 어떤 어른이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지금 어떤 어른이신가요?
May I have a ticket, please?
주 일반 한 장
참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
Thanks.
거스름돈 없고요.
One ticket, please.
답변하기 쉬우면서도 되게 어려운 질문, 어려운 답변.
낮 일반 한 장 거스름돈 3.8, 3.8 1, 2, 3, 4,
어떻게
Thank you.
5.
보면 되게 철학적이고 어떻게 보면은 되게 이
A ticket, please.
아니죠, 아니죠.
생각을 깊게 할 수 있는 질문.
주 학생 한 장,
호일님께서 저는 행복한 어른이길 바래요.
주 노인 한 장, 1유로.
누구나 그걸 꿈꿀 거예요. 행복한 사람이
Here's the ticket.
아,
되고 싶다.
Sure.
바로 또 한 명 걸리죠.
I already showed.
What?
행복.
Oh, sorry.
아, 2명.
I must have lost it somehow.
네.
야, 혼자 하니까 돈 더 잘 버네요.
행복을 찾기 위해서 다른 걸 또 포기하면 안 되니까.
좋다. <laughs> 이상하게 혼자 하니까 돈이 더 잘 벌리는 느낌.
어떻게 보면 그게 가장 이상적인 목표일 수도 있어요. 건강한 것도 좋고,
예. 아무래도 그 신입사원,
재산을 많이 된다던가, 훌륭한 사람이 된다던가, 그런 것도 다 좋아요.
내려야 합니다. 신입사원 내쫓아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내 자신이 행복하지 않으면은 되게 헛된 삶인 것 같아요.
아무리 내가 뭐 지위가 높고 돈이 많고 인정을 받더라도 내가 안 행복하면은 어떻게 해요?
넓게 돌아야 됩니다.
누가 저를 좋게 보겠어요? 피디님 어서 오시고요. 저는 지금도 안 행복한데 나중에 어떻게 행복할지 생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이크님. 예, 사람이 참 간사한 게요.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생각하면은 계속 안 된다고 생각하더라고요. 안 되는 걸로. 잘 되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다음 곡 듣고 올게요. 아이유의 A Dreamer.
Hey, long time no see. How was your vacation in Sunny Springs?
아이유의 A Dreamer.
신호 받아야 돼.
Boo 앨범에 있는 곡이에요.
신호 받아야 돼.
Growing Up이라는 아이유의 두 번째 앨범에 나오는
얼른 가. 신호 받아야 돼.
Sounds lovely.
수록곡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노래라서 마침 또 꿈에 대한 내용이라서 선곡했습니다.
I think I'll book a vacation for next year.
호일님께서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말고 노력하면 다 잘 될 거예요. 그게 실패든 성공이든 간에.
예, 오늘은 만버스 타고 있습니다.
Right on time. Thank you.
피임님께서 제 생각은 뭐랄까 행복이라는 게 꼭 느껴야 행복이 아니라 그 매 순간순간 내가 처한 모든 일들 그리고 긍정적인 생각 모두가 행복이라는 단어에 포함된 것 같아요.
1회권 일반 한 장, 7.8,
Thank you. One ticket, please.
그러니 당장 앞에 닥친 일이 잘 안 풀리더라도 좋은 날이 오는 하나의 과정이라 생각하고 그러면은 더 좋은 나날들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1회권 노인 한 장, 고성도 8.2,
Thanks. A ticket, please.
낮 노인 한 장, 4.6.
긍정적인 아주 딱 좋아! <laughs> BM이 딱 좋아!
됐다.
완전 공감입니다. 멋있어요. 우리 피디님. 감사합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피디님께서 정리를 딱 해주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또 말했잖아요. 잘하는 거 하나씩 꼭 있다고. 저도 제 자신이 되게 부족하다고 느끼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그나마 제가 잘할 수 있다고 느끼는 것은
이상하게 신호도 조금 빠른 느낌이고 혼자 하니까. 점점 이 게임이 저거 혼자라고 이렇게 손짓하는 것 같아요.
영상을 만드는 거랑, 그리고 뭔가 하나 일을 시켰을 때 끝까지 하는 거.
혼자 해 하면서. 네.
좀 이게 좀 지나치게 완벽주의긴 해도 목표를 꼭 하고 만다는 거. 이 오기라고 해야 되죠.
2차선 들어가네요.
이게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되게 일하기에는 되게 완전 최적화된 거 아닙니까? 영상하고 오기랑 만나서 뭐가 되느냐? 영상을 다 만들 때까지 만든다. <laughs> 뭐 이렇게 되긴 하는데, 뭐 어찌됐든 저도 고3 때 이 길을 확실히
Thanks for being so punctual.
제 시간에 오진 않았는데 뭐.
정했고,
Bye.
예.
어른이 되기 직전에 이걸 확실히 정했고, 또 지금도 계속
Bye-bye.
이렇게 방송을 하고 또 이렇게 장비들 이렇게 맞춰가면서 제 목표를 계속 이뤄가면서 소소한 행복을 찾고 있거든요.
Did you catch the concert last night at the old sawmill? Big
처음에 제가 초창기 방송 시작할 때랑 또 지금 할 때랑 상황이 다르잖아요.
저 신호를 받을 수 있을 건지.
캠이 있고 마이크 장비가 있고 조명이 있고 또 여러 프로그램들이 있고 끝없이 저도 발전하는 이런 모습 속에서 저도 소소한 행복을 찾고 그렇게 해서라도 이렇게 살아가려고 하거든요.
아, 노란불. 패스.
여러분들도 개인의 그런 하나하나의 장점 꼭 하나씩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쪽은 가속 카메라가 없기 때문에 좀 밟을게요. 73.
노래 하나 더 듣고 이제 본격적으로 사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곡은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제 영상 BGM으로도 만들어가지고 알려드렸던 곡인데, 드라마 공부의 신 OST였던 선민의 드리머,
I hope I'll be able to catch some sleep along the way.
선민의 드리머 듣고 왔습니다.
낮 노인 한 장.
공부의 신 드라마가요, 제가 고3 때 나온 드라마거든요.
4.6. 3, 5.
2009년에. 그래서 나온 지가 10년이 됐어요.
일권 일반 한 장.
그런데 이 노래를 아시는 분이 계시네요.
2.8.
I need a ticket.
리엘님은 제 또래니까 당연히 아실 거고, 피엠님도 마찬가지고, 이캉님도 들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제일 이해가 안 가는 게 엘타님이에요.
주 노인 한 장. 6. 좋아요.
<laughs> 그때면은 엘타님이 4살인데 어떻게 이 노래를 아실까? <laughs> 제리님께서 노래는 연도가 필요 없다고요? 아이, 그것은 <laughs> 지크님께서 이 방에서 제가 제일 어린 거 아닌지 합리적 의심. <clears throat> 피에님께서 참 꿈이라는 게 어디가 끝인지도 알 수 없다는 걸 요즘 다시 느낍니다. 처음엔 군인이었는데 이루고 나니 회의감도 들고 다른 방향을 보게 되어서 전역을 했더니 전역하면 다 이루어질 것만 같았는데 실상은 안 그렇고 이 자리도
What? How did I end up here?
여기는 넓게 돌아줘야 깎이지 않습니다.
별거 아니지만 이 자리에 오르고 그랬는지 전역하고 이틀밖에 못 쉬었던 아쉬움이 지금 그때 안 그랬으면 어떻게 됐을까 하는 생각에 다행이다 싶습니다.
그리고 정체.
이제 피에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참 부사관일 때 처음 알았어요. 그때부터 처음 알아가지고 전역하는 것도 보고 자격증 시험 열심히 준비하는 것도 봤고
또 희한하게 혼자 하니까 정체가 금방 풀려요. 참 신기하죠.
아니.
열심히 로더 보는 것도 봤고
참 이강님하고 같이 했을 때랑 뭔가 분위기가 다 달라요.
지금은 또 이제 그런 큰 공장에서 또 열심히 일하고 계시잖아요.
이렇게 혼자 하니까 뭔가 평화롭고 사고도 안 치고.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게 다 끝나고 이렇게.
보고 봤던 결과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정말 피디님만큼 바쁘게 사는 사람은 없었던 것 같아요. 진짜 얼굴 보기가 힘들 정도로 정말 바쁘게 준비하셨던 분인데,
휠에 파워 핸들 다셨나요? 네. 여기. 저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안 보이죠?
그래도
네, 파워 핸들 달려있어요.
뭔가 지금 이 자리에 딱 온 게 된 거는 다 그때의 그런 준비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그 기에 앉아 계시지 않을까. 피디님도 노력한 만큼 지금 이렇게 뭐 행복하신지는 모르겠다만 <laughs> 어쨌든 지금 본인의 업무 열심히 잘하고 계시잖아요. 제 추천곡이 제일 신곡일지도 몰라요. 그건 모르겠습니다. 호일님은 10년 전이면 한 살이군요. 아, 그럴 수 있습니다.
완벽하게 한번 둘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공부의 신이 어떤 드라마냐면요. 이게 원래 원작은 일본 드라마인데 천하대라는 가상의 대학에 붙기 위한 5명의 소년 소녀들을 가르치는
자, 회사가 이제 조만간 마이너스 통장에서 벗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변호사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그 변호사가 그 김수로 씨가 역할을 하셨는데 다짜고짜 그 고등학교 선생님이 돼가지고 애기들을 천하대로 보내겠다고 그렇게 하셔가지고 결국에는 이루셨죠.
여기서 우회전.
드라마 보신 분 아시겠지만. 이상하게 그때 당시 공부법 공부 잘하는 사람 이런 게 유행이었던 것 같아요.
어우, 눈부셔. 이건 새벽이라기보다는 아침인 것 같아요.
거기에 또 특징이었던 게 그 방송 끝에 항상 그 공부법에 대해서 짤막하게 알려줬었거든요.
아침 해. 네. 마이너스 통장에서 통장이 사라진 건 아니죠? 아, 마이너스만 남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게 도움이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laughs> 딱 아쉬운 게 연애를 잘 못 해본 게, 그분 자세한 거는 예전에 시티레이서 올라왔던 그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유승호와 지연 드라마였죠. 아무튼 드라마는 재밌게 봤으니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사연 읽어볼게요. 벌써 11시가 다 돼가거든요. 오늘 일찍 끝나겠구나 했더니만 또 연장각입니다.
This parking position is just hurt.
파이팅!
점수 촥촥 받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공부법이 다 달랐죠.
예, 커플티.
자, 첫 번째 사연 만나볼게요.
자, 이륙권 학생 한 장 3.2.
첫 번째 사연은 익명 제보입니다. 처음 보내주신 익명분인데 읽어볼게요.
Thank you. May I have a ticket, please?
레빈님, 코로나19 때문에 정말 고생
낫 학생 한 장.
Thanks.
많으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6학년, 꿈은 비행기 조종사입니다. 제가 어른이 되어서 하고 싶은 것은 우선 제 자신이 돈을 모아서 살림을 하는 걸 꿈꾸고 싶습니다.
Commercial breaks always come right after a cliffhanger.
어른이 되어서 남을 돕고 남을 배려하는 어른이 되고 싶습니다.
자, 반대편 안녕.
저의 꿈은 비행기 조종사라고 했는데요. 비행기 조종사가 되어서 승객들을 안전히 모시고 또 비행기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그렇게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정류장 노스 스포크.
레빈님을 처음 보고 되게 멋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저도 옛날 꿈이 그런 크리에이터였지만 꿈이 달라짐으로 인해서 비행기 조종사로 갈아탔습니다.
아, 그리고 누가 또 쓰레기를, 어허,
어허.
어떤 쓰레기가 <laughs> 여기 있네요.
제 꿈, 파일럿의 미래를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코로나19 다 같이 이겨냅시다 하면서 익명분의 사연이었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자, 차고지로 갑시다.
아주 귀여운 사연이에요. 초등학교 6학년에 파일럿을 꿈꾸는 우리 익명분의 사연이었습니다.
열을 내리기 위해 머리를 세면대에 박겠습니다. 그렇게 열 식히는 거 좋죠.
저도 어릴 적인 그런 게 꿈이었죠. 비행기가 너무나도 신기했고 한 번쯤 타보고 싶다, 운전해보고 싶다, 그런 게 꿈이었는데 자라고 나서 보니까
차고지로 가면은 보너스 점수가 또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는 겁니다.
기장은 정말 힘든 거구나. <laughs> 외울 게 많구나, 공부 많이 해야 되구나, 똑똑해야 되구나, 그런 생각만 느꼈습니다. 예. 그래도 지금 벌써 초6에서 벌써 이제 꿈을 딱 정하셨으니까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아, 눈부셔.
예. <laughs> 그 와중에 여러, 여러 채팅이 올라왔었군요. 엘란트라님 어서 오시고요.
햇빛 가리개.
<laughs> 엑스플레인 보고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저도 그래요. 그 현실적인 꿈은 토익 900 이상의 성적과 체력도 최상위, 시력도 좋아하고요. 예. 기장님들은 안경을 쓰면은 떨어집니다. 시력이 좋아야 돼요. 그만큼 멀리 봐야 되기 때문에 참 기장님들은 정말 고생 많으신 분이에요. 막 500, 600명의 그런 손님들을 그 단 두 명이서 책임지는 거잖아요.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고 고생 많으신 분들이고
자, 차고지 왔습니다.
그 꿈 꼭 이루시길 바라겠고요.
되게 차고지 오랜만에 들어오는 것 같은데
신청곡은 보내주지 않으셔가지고요.
오늘은 맨 끝으로
제가 이거랑 좀 걸맞는 노래를 준비했어요. 이 노래도 좀 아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미생, 드라마 미생 OST였던 이승열의 나라.
여기서 이제 시동 끄고 나가고 내리면 끝. 자, 만족도가 어마어마합니다. 정년도 레벨업 하고요. 15,000 받았습니다. 별 5개. 이거 겉봐요. 혼자만 별 5개 받는다니까. <laughs>
음흠.
자, 확인.
참 알 수 없는 현상이야.
야, 무려 12만 5천원 벌면서 저는 이제 남은 빚이 8만 3천밖에 안 남았어요. 이야, 대단하죠?